안녕하세요. 오늘의 독서 차쌤입니다. 에어컨의 도움 없이도 책을 읽을 수 있는 가을이 왔습니다. 오늘은 초등 육 학년 이상 중학생에게 추천하는 책을 가지고 왔습니다. 뜨거웠던 여름을 보내고 푸른 하늘의 가을을 맞이하며 함께 오늘의 책 보시죠. 첫 번째 책은 이천십칠 년 오월에 출간한 이백십 쪽 분량의 김혜정 작가가 쓴 오늘의 민수입니다. 아침부터 누나의 잔소리 폭탄을 듣는 김민수가 있습니다. 밤 늦게까지 게임을 하고 잤다고 말이죠. 그 김민수 앞에 또 다른 주민수가 나타납니다. 엄마 대신 장을 보면서 가격 비교도 하고 소소하게 만화 그리는 걸 즐기는 주민수 말이죠. 이 두 사람은 이름만 같을 뿐 정반대의 사람입니다. 사실은 누나한테 혼나는 민수는 육십이 세의 애니메이션 감독 김민수고 장을 보는 민수는 십오 세 청소년 주민수입니다. 책을 읽는 내내 육십이 세 할아버지 감독 민수와 십오 세 민수의 나이 차이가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반대라고 할까요? 육십이 세 민수는 고집불통이고 십오 세 민수는 배려심이 넘치죠. 아무 상관도 없을 것 같은 두 민수가 우연히 만나 방학을 함께 보내게 됩니다. 책을 읽다 보면 가독성이 좋아 책장이 빨리 넘어가는 책이 있습니다. 이 책이 그런 책인데요. 아이와 노인의 편견을 깨는 책입니다. 글밥이 있지만 초등 육 학년 읽기에도 무난합니다. 노인과 청소년의 특별한 우정 이야기, 오늘의 민수 읽어보세요. 두 번째 책은 이천이십일 년 칠월에 출간된 빌 그멜링 작가가 쓴 백칠십구 쪽 분량인 야외 수영장입니다. 이 책은 이천이십 년 독일 청소년 문학상을 받은 작품입니다. 독일 작가의 작품을 볼 기회는 없었는데 읽어보니 세상에 있는 청소년이나 아이들은 다 똑같다는 생각이 들더군요. 나라에 관계없이 말이죠. 알프와 동생 카딘카는 실내 수영장에서 어린아이를 구해주었는데 그 일 때문에 여름 동안 야외 수영장을 무료로 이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오월부터 여름 내내 막내 로비를 포함한 알프네 삼남매는 학교를 마치고 또 여름방학 동안 거의 매일 야외 수영장에 갑니다. 큰 사건을 중심으로 전개되는 내용은 아니지만 여름 한철 수영장에서 여유롭게 지내는 아이들을 생각하니 저의 어린 시절을 떠올리게 했습니다. 알프는 수영장에서 첫사랑을 만나고 동생 카딘카는 수영장에서 프랑스어 공부를 하죠.
조금 느린 동생 로빈은 야외 수영장에 다니는 동안 말도 늘고 수영도 잘하게 되었습니다. 삼남매 주변의 이웃과 가족 이야기를 담담하게 풀어낸 이야기를 읽으니 영화 한 편을 보는 것 같은 느낌이 들더군요. 책을 읽고 독일 야외 수영장을 검색해보니 너무 멋지더라고요. 독일에는 동네마다 있다고 하니 부럽더군요. 책을 읽기 전에 검색해보시고 풍경을 익힌 뒤 책을 읽으시면 더 좋습니다. 수영장에서 자라는 삼남매 이야기 야외 수영장입니다. 세 번째 책은 이천이십이 년 유월에 출간한 이백이십사 쪽 분량인 김선영 작가가 쓴 붉은 무늬 상자입니다. 이 책은 시간을 파는 상점을 쓴 김선영 작가의 신작입니다. 서점에 가서 책을 고르다 사온 책인데요. 여학생 취향의 표지와 주인공도 여자지만 사건을 추리하는 방식이라 여학생, 남학생 모두 잘 읽을 수 있는 책입니다. 하지만 내용 설정이 중학생 이상에게 맞으니 참고하셔서 읽기 바랍니다. 아토피 치료 때문에 시골 학교에 오게 된 별이는 엄마 때문에 폐가로 이사를 준비합니다. 집을 수리하는 과정에서 붉은 무늬 상자와 낡은 구두를 발견하게 되는데요. 그 상자 속에는 다이어리와 시화집, 피노키오 인형이 있었습니다. 별이는 그 상자 주인에 대해 호기심을 가지고 물건 주인 강여울에 대해 알아보기 시작합니다. 여울이는 학교 폭력의 희생자였습니다. 이야기는 과거의 인물과 현재 인물이 같은 일을 겪으면서 그 상처를 치유하고 해결해 나가는 과정을 담고 있습니다. 뒤에 사이다 같은 응징이 기다리고 있는데요. 과거가 지나간 일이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과거가 충분히 나의 현재를 바꿀 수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작가는 진정한 용기에 대해 말하고 싶었다는데요. 작가가 말하고자 하는 진정한 용기, 붉은 무늬 상자에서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